아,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두 친구 운동 말씀과 친구되기, 오늘 그 백여덟 번째 날을 맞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역대하서 이십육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육 장 말씀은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웃시야 왕에 대한 기록이고요. 이십칠 장은 요담 왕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장의 말씀은 아하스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이십육 장 말씀을 보시면 이 웃시야 왕은 처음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왕으로 등장을 합니다. 자, 이때 그의 모습은 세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첫째는 비전의 사람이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묵시, 곧 하나님의 비전을 밝히 아는 스가랴 선지자의 가르침을 잘 따랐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늘 여호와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겸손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구하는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는 아주 귀한 도우심으로 도우셔서 남유다 나라를 아주 부강하게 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평탄하게 돌아가게 되자 사람이 변합니다. 눈앞에 성공에 눈이 멀자 영원한 성공, 즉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린 겁니다. 그 결과 그의 세 가지 선한 모습은 전부 다 악한 모습으로 변질이 됩니다. 첫째, 겸손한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 됐습니다. 아, 자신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제사, 즉 예배의 인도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 이런 착각을 하게 됩니다. 아, 두 번째는 기도의 사람이 분노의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제사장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멈추고 화를 냅니다. 세 번째, 비전의 사람이 흑암의 사람으로 바뀌어집니다. 자, 이렇게 교만해진 웃시야를 하나님께서는 나병으로 치시지요. 그래서 낮추십니다. 하지만 그를 죽이지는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에게 회개할 시간을 허락해 주신 거죠. 하지만 웃시야 왕은 평생 별궁 흑암 가운데 자기 스스로를 가두어 둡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한 번도 하나님을 찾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웃시야 왕은 몰락하고 맙니다.
자, 이십칠 장으로 넘어가는데요. 자, 웃시야 왕을 대신해서 왕이 된 그의 아들 요담 왕은 줄곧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만을 걸어갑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를 강성하게 해주시죠. 요담은 이후에도 줄곧 선한 길을 하나님 앞에서 걸어가게 됩니다. 자, 왕은 이렇게 선한 길을 걸어가지만은 아, 백성들 중에서는 여호와 앞에서 선한 길을 걷지 못하고 과거의 악한 습관에 매여서 여전히 부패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왕 이 요담 때문에 악한 백성들까지도 하나님의 축복을 하십니다. 강성함을 함께 누리는 그런 모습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요담 왕과 그리고 악한 백성들이 강성함을 누렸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탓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할 때에 나는 물론이고 내가 정직히 선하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 많은 이들도 더불어 은혜를 주시는 귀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로 중보하는 그 신앙행위가 참으로 소중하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십팔 장으로 넘어가는데요. 자, 반면 강성해진 나라를 이어받은 요담의 아들 아하스는 우상 숭배에 빠집니다. 그 결과 전쟁에서 참혹한 패전을 겪게 되죠. 그나마 오뎃 선지자의 도움으로 수치는 겨우 면했지만은 아하스는 끝까지 완고하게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이십팔 장을 읽어보시면 어떻게 아하스 왕이 이렇게 행동을 할 수가 있을까 깜짝 놀라게 되는 그런 기록들을 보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남유다 왕국을 낮추시게 되죠. 오늘날 우리도 주님이 낮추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나가서 낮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께서 우리를 낮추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나가 회개하며 스스로 낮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설사 우리가 많은 교만과 많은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신다 할지라도 속히 깨닫고 주님 앞에 나가서 스스로 우리를 낮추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남은 평생을 그렇게 선하고 바르게 그리고 정직하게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강건할수록 잘 나갈수록 우리가 스스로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정해놓으신 모든 한계 상황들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어서 그 귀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함으로 날마다 승리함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